최민석 초단편 소설집 점의 여자. 여기 비련의 여인이 있다. 외딴 섬에서 태어난 그녀는 아버지가 어부였던 관계로 몸에서 생선 냄새가 떠나지 않았다. 어린 시절 그녀의 몸에 그림자처럼 밀착해 있는 그 냄새를 지우고자 그녀는 악착같이 자신의 몸을 책에 파묻었다. 몸에 책 냄새가 배어날 즈음 외딴 섬에서 유일하게 책 냄새가 났던 집 앞에 편지 한 통이 날아왔다. 그것은 서울에 있는 한 국립대학의 합격 통지서였다. 섬에서 공식적인 기록이라는 것이 존재한 이래 최초로 국립대로 진학한 그녀는 섬의 자랑이 되었다. 총 인구가 고작 30명밖에 되지 않는 낙도였지만 그날 밤 외딴 섬에선 유례없는 성대한 잔치가 벌어졌다. 어부인 아버지는 전복이며 대게며 각종 진귀한 해산물은 물론이거니와 소까지 한 마리 잡는 무리를 감행하며 잔치를 벌였다. 꿈도 희망도 없이 살았던 그에게 이보다 기쁜 날은 없었다. 그런데 그 누구보다 흥분하여 기뻐해주던 사람이 또 한 명 있었다. 옆집에 살던 과부 청산댁이었다. 청산댁은 그날따라 이름처럼 말을 어찌나 청산유수로 해대며 애비를 꼬드겼는지 생전 바다에 빠져 죽을까 노심초사했던 어부 애비는 그날 술독에 풍덩 빠져버렸다. 물론 애비가 한국 직장 남성 사망원인 1위인 간암으로 사망했다면 이야기가 시시할 터이니 이때부터 청산유수 같은 청산댁의 대사가 입 밖으로 튀어나온다. 저토록 잘난 딸내미 낳게 한 실력이 오늘 밤 왜 이리 궁금할까? 이 말과 함께 청산댁은 일순 몸에서 생기가 빠져나가 버린 것처럼 옆으로 스리슬쩍 쓰러져 버렸으니 청산댁이 쓰러진 곳은 어부가 딸내미를 낳게 한 신체의 바로 그 부분, 즉 우주의 음양 합일설을 고려하여 신이 인간에게 장착시켜준 바로 그 시기였으니 이 대사의 다음 장면에 덧붙여진 대사는 끙끙 아이고 영차였다. 참고로 총각작가인 필자가 이 말을 내뱉은 것은 2년 전 이삿짐을 나를 때였으니 소설을 쓰는 도중 눈물이 나는 것은 왜인가. 과부와 호라비가 간만에 만나서 운우지정을 나눴으니 이 둘은 밤을 하얗게 불태워버릴 정도로 서로의 존재를 갈구하였는데 아침이 되었을 때 어부애비는 이미 저 세상 사람이 돼버린 후였다. 그러게 작작 좀 하지 그랬어. 3일장을 보내는 동안 그 성대한 잔치에서 먹성 좋게 먹어치워대던 인간들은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으니 이때부터 어부의 딸내미는 세상의 이치를 깨달았다.
이제 졸지에 고아가 된 이 여자는 힘겹게 학창생활을 이어간다. 과외는 기본이요, 도서관 사서, 번역 같은 고상한 일은 물론 청소, 설거지, 유모 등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고달픈 청춘을 보내게 되었으니 여인은 다시 한번 책 속에 파묻혀 장학금을 받는 게 사는 길이라 여겼다. 이후로 장학금에 목숨을 걸 듯 매달린 그녀는 결국 수석으로 대학원까지 입학하게 된다. 이때 천재의 탄생을 지켜본 이들이 있었으니 한 명은 그녀의 지도교수요, 다른 한 명은 그 지도교수 아래서 구박을 받으며 그녀를 동경했던 대학원 동기 희태였다. 여하튼 어린 시절 자신의 몸에서 풍기던 생선 냄새에 대한 강력한 혐오를 여전히 품고 있었던 그녀는 전공을 화학공학으로 선택하고 새로운 향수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었는데 문제는 이 실험실에서 기이한 실험들이 항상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이다. 지도교수는 가끔씩 정체불명의 전화가 걸려오면 휴대폰을 들고 밖으로 슥 나가 네, 네, 문제없이 처리하겠습니다. 따위의 말을 내뱉으며 수심 가득한 표정으로 돌아오곤 했다. 참고로 그는 국가의 지원을 받는 프로젝트 담당 교수였다. 하나, 신을 뺀 인간 중에 교수와 돈줄을 쥐고 있는 자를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이 프로젝트의 실체를 몰랐으니 연구 조교인 여인 역시 자신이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무엇인지, 자신이 개발 중인 화학약품이 대체 무엇인지 몰라 질식해버릴 참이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실은 여인이 호기심 천국이라는 TV 프로그램이 폐지될 때 닷새 동안 눈물을 흘렸을 만큼 호기심으로 가득한 존재였으니 실험실의 약품마다 붙어있는 안전주의라는 커다란 붉은 글씨와 해골 스티커는 그녀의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다. 여인은 화학약품의 코르크 마개를 열고 냄새를 맡고 스포이트로 푸른 약품을 당겨 유리판 위에 몇 방울 떨어뜨렸다. 떨리는 마음으로 고성능 현미경으로 살펴보았지만 아무런 특이사항을 발견하지 못해 그녀는 속이 탈 지경이었다. 그러나 그녀의 호기심은 이내 풀리니 그것은 주의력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그녀의 대학원 동기 바로 희태 때문이었다. 운동을 마치고 온 희태는 비커에 따라놓은 푸른색 액체를 보더니 와와 파워에이드다 하며 꿀떡꿀떡 맛좋게도 삼켜버렸다. 그러자 갑자기 입에서 거품을 물더니 눈동자가 뒤집히기 시작했고 급속도로 정신을 잃어갔다.
어릴 적 영화를 많이 보고 자란 희태는 그 와중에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었던 대사, 즉 마음에도 없는 처음 본 순간부터 너를 사랑해왔어 라는 대사를 해대며 끼를 부렸다. 기실 희태는 못 먹는 감 찔러나 본다는 심정이었으나 여인은 희태가 깨어나면 반드시 그와 사랑을 나누리라 다짐했다. 희태가 병원에 실려간 사이 교수가 나타나 눈을 부라리며 여인의 뺨을 마구 때리니 그는 야, 이 쌍년아, 그게 어떤 약인데 그걸 먹여. 그게 얼마짜린데 하며 타박해댔다. 여기서 잠깐, 여인은 본시 인본주의자였으니 아무리 극비리에 개발 중인 신약이 중요하다 해도 사람이 우선 아닌가. 희태 걱정 따위는 시원하게 말아먹은 교수가 짜증나서 여인은 남아있는 약품 전부를 교수의 얼굴에 부어버렸는데 그것은 옛다, 네가 좋아하는 약품 다 버렸다. 됐냐 이놈아 하는 심보일 뿐이었다. 그런데 무슨 영문인지 교수의 얼굴에 수포가 일어나더니 발작을 일으키다가 그만 죽어버렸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 면역이 약하기 때문인지 아니면 화를 낼 때 신체에서 분비되는 물질이 약품과 화학작용을 일으켰는지 여인으로서는 알 수 없는 노릇이었다. 그것보다 사람이 죽어버렸으니 여인은 꼼짝없이 감옥에 갈 신세가 되었는데 이때부터 이야기가 조금 이상해진다. 교수가 하는 일 때문에 약간 낌새를 채긴 했지만 교수의 심장 박동이 멎어버리자 갑자기 그의 몸에 부착된 시계가 삑삑 울리더니 어디선가 검은 정장에 선글라스를 쓴 사람들이 나타나 그녀를 끌고 간 것이다. 여인은 딱히 경찰서에 끌려가 조서 같은 것도 꾸미지 않고 곧장 눈이 가려진 채 알 수 없는 섬으로 이송됐다. 그곳은 알카트라즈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끔찍한 여자 감옥이었으니 들어가는 순간부터 시체 썩는 냄새, 쌓여있는 시체를 뜯어먹는 까마귀, 그리고 신참을 능욕하는 눈빛으로 휘파람을 부는 거구의 터줏대감 죄수들로 가득해 여인은 그만 혼절할 지경이었다. 아니 실제로 혼절을 해버렸다. 정신을 차리고 나니 누워있는 자신의 신체 위에 10명 남짓한 죄수들이 빙 둘러서 그녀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맛있게, 아니 골치 아프게 생겼는데 우두머리 여자가 말했다. 훗날 그녀의 호칭은 김마담으로 정리된다. 옆에서 깔때기란 여자가 말을 보탰다. 대가리에 든 게 많으니 입이 무거울 것 같지는 않고 씨바지 아니 총알바지로라도 한번 써볼까요? 그리고 1년이 지난 어느 날 밤 피곤으로 골아떨어진 여인을 깔때기가 흔들어 깨웠다. 일어나 애기야, 총맞이 가자. 깔때기의 어투가 어찌나 달콤했는지 잠결에 얼핏 들으면 총맞이가 아니라 달맞이로 들릴 지경이었다. 하지만 여인은 지난 1년간의 감방생활로 무리들의 계획을 모두 알아차렸다. 1년간 여인은 책 속에 몸을 파묻을 때처럼 도끼를 품으며 몸을 재빠르게 단련했으니 이는 가슴속에 희태를 만나야 한다는 일념이 가득했기 때문이었다.
자, 이리하여 여인은 입소 1년 만에 여자 탈옥단에 합류하게 됐다. 이곳을 탈출하면 기필코 희태를 만나리라. 이 다짐을 하고 여인은 감옥의 변기 아래로 파낸 땅굴을 거쳐 지상의 철조망 바로 앞까지 따라 나오게 됐다. 물론 이때 조명이 켜졌고 사이렌이 울렸고 사격이 시작되었다. 하지만 신의 동공을 확장시킬 만큼 그녀는 모든 사격을 피해 혼자서 갈짓자로 뛰며 민첩하게 내달렸다. 수풀 사이를 헤치며 신출귀몰했고 그 탓에 경비들의 시선이 온통 여인에게 쏠린 사이 나머지 일행은 여유롭게 탈출에 성공했다. 여기는 나라에서 특별히 관리하는 격리지역이야. 바깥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중 그 누구도 몰라. 10년을 복역했다는 김마담이 여인에게 말해주었다. 아니나 다를까 여인이 죄수들과 함께 사회에 조심스레 돌아왔을 땐 깜짝 놀랄 일이 벌어져 있었다. 사실상 이들은 조심스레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었다. 여인이 터뜨린 생화학 무기의 부작용으로 인해 세상은 이미 좀비 천지가 돼버린 후였다. 물론 희태는 좀비 1호였다. 1년째 유리창에 자신의 머리를 쿵쿵 박으며 어어 라는 대사만 반복하고 있었다. 자, 이제 여인은 연구실로 뛰어들어 희태를 인간으로 되돌리기 위한 연구에 혼신의 힘을 쏟아붓는다. 교수가 진행하던 프로젝트를 복기하며 그때 쓰였던 화학약품과 전혀 다른 반대 성질의 약품을 가지고 이런저런 조합을 해본 결과 마침내 좀비를 인간으로 되돌릴 백신 개발에 성공했다. 김 박사, 자네는 천재야. 여인이 석사 논문 프로포잘을 할 때 때려쳐 이년아 하며 생짜를 놓았던 다른 교수는 어느덧 여인을 박사라 부르며 알랑방귀를 끼어댔다. 어쨌든 여인의 백신 개발로 상당수의 좀비들이 인간으로 회생하였고 희태 역시 인간으로 되돌아왔다. 그리하여 마침내 이 둘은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둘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면 이야기가 깔끔하게 끝나겠지만 아직 지면이 남아있는 관계로 이야기를 좀 더 덧붙여보자. 영차. 돈맛을 본 연구진은 여인에게 내친 김에 백신을 박리다매 전략으로 상용화해보자고 제안한다. 그리고 세월은 흘러 흘러 희태와 결혼까지 한 어느 날 여인은 마침내 백신 상용화를 위한 최종 단계 기술 개발에 성공하게 된다. 그런데 이때 어처구니 없는 사고가 발생하니 미국이 캡틴 아메리카를 투입해 백신 기술을 슬쩍한 것이다. 당시 LA 한인타운은 한국에서 도주한 고위층 덕에 좀비 천지가 되어 있었다. 게다가 그들은 희태까지 납치하였으니 영화를 많이 본 희태는 미란다 원칙이니 변호사 선임 따위를 운운하며 극구 저항했는데 납치단 중에 희태의 콩글리시 발음을 이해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자, 이제 자신의 생을 위협했던 마수를 여러 번 물리쳐냈던 여인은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자기 몸을 히어로로 둔갑시켰다. 여자 아이언맨처럼. 그리하여 백신 기술과 가정을 지켜냈는데 여인도 영화를 너무 많이 본 탓일까. 히어로답게 희태에게 자신의 정체를 알리지 않았다. 대신 지그시 눈을 감고 윙크를 해대는 허세를 부렸으니 문제는 희태가 이 여자 히어로에게 홀딱 빠져버렸다는 것이다. 여자 히어로는 철갑 보형물 때문에 가슴이 G컵이었다. 급기야 희태는 여자 히어로를 유혹하려고 쓸데없는 대사를 남발한다. 우리 부부는 각방 써. 이제 여인은 생애 마지막 작전을 수립한다. 그녀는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며 생애 지난 날들을 복귀했다. 그리고 생선 냄새를 떨쳐낼 때처럼, 감옥에서 탈출할 때처럼, 히어로로 변신할 때처럼 또 한 번 새로이 태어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파우치 속에서 비장의 도구를 하나 꺼냈다. 그리고 그 도구를 손에 들고 결심했다. 거울 속에 비친 그녀의 입술이 움직였다. 당신 부숴버릴 거야. 거울 속 그녀의 얼굴엔 점이 하나 붙어 있었다.